원하 안녕하세요, 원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러쉬를 하려고 왔습니다. 어떤 러쉬냐? 바로 다이아 벌려고 진행을 합니다. 일단 제가 이전을 하면서 이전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바로 이전을 하면서 이전 갈 서버 아이템 시세를 확인하고 되팔이 목적으로 거래소를 비교를 해보고 이전 갈 서버 현재 있는 서버 비교한 다음에 아이템을 사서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정산 내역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딱 깔끔하게 <laughs> 이전 와가지고 팔았습니다. 이전 와가지고 판 목록인데요. 보시면 칠짜리 축복받은 사각방패 이천팔백 원에 팔았습니다. 저 이거 사이하 서버에서 팔백 원 주고 사와서 이천 원 벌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성공을 했기 때문에 한번 또 다이아 남은 걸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천팔백 다이아에서 지금 다이아를 다 소모를 했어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어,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불신의 크로우를 무기 대출을 받았습니다. 같이 게임하시는 혈원 형님께서 저에게 이거 만 다이아에 주셨어요. 그래서 그 무기 대출금 갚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삼천 다이아를 갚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기준 오늘 이천 다이아를 갚고 남은 다이아로 컬렉션 몇 개 좀 해보고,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또 축복받은 사각방패 준비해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지금 젤도 조금 부족하긴 한데 일단 이거면 충분히 칠을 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칠 띄우면 대박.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딱 이것만 러쉬를 할 거기 때문에 짤짤이로 갑니다. 삼, 이, 일. 과연? 오가 안 뜹니다. 오가 떠야 되는데. 자, 일단 연타로 계속 갑니다. 칠짜리 띄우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갑니다. 과연? 안 뜨고요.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그냥 연타로 계속 갑니다. 재물 없습니다. 와, 이러면 안 되는데. 야, 재물 줄 것도 없어 지금. 떠라. 자, 과연? 그렇지. 하나 떴습니다. 자, 두 번째 가자. 제발 칠 떠서 한 번 더, 어? 다이아 벌어서 대출금 갚자. 제발. 이런. 그나마 제가 양쪽 시세 잘 봐가지고 이전 오면서 또 하나 잘 물고 와가지고 이렇게 팔백 원 투자해서 이천 다이아 벌었습니다.
다음에 꼭 이전하실 때 이런 부분 계속 좀 섬세하게 세심하게 따지면서 이전하셔가지고 다이아 좀 벌어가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오짜리 하나 더 뜨자. 과연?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응? 제발 난 할 수 있다. 하나 더 띄워보자. 원티야 돈 벌어보자. 아, 자꾸 이거 이상하게 빌드업 돼가는 이 느낌 좋지 않아. 불안한데. 과연? 제발 제발. 오! 안 뜨는데. 잠깐만. 아, 이거 이렇게 흘러가면 안 되는데. 과연? 아, 진짜 오가 여기 안 뜨네? 와, 미쳤다리. 세 개 남았는데? 아, 허무하게 끝나지 말자. 제발 제발. 야야야, 이렇게 허무하게 간다고? 어? 와. 야, 오짜리 지금 하나 뜨고 연타를 계속 날아가고 있습니다. 말도 안 돼. 야, 확률 진짜.
미치겠다.
오짜리 하나 남았습니다. 확률 이십 퍼센트. 와, 이벤트 축제 일부러 지금 쟁여놓고 있었는데 쓸라고. 와, 칠 뛰면 돈 버니까 갑니다. 이십 퍼센트 뚫어버리겠습니다. 결국에 네가 이렇게, 어? 축제를 써서 뜰라고 지금, 응? 이제까지 연타로 쭉 시원하게 날아갔습니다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, 여기서 뜨면 되죠? 어차피 이벤트로 받은 축제, 음, 아깝지도 않습니다. 물론 떠야 안 아깝죠. 자, 갑니다. 자, 칠, 축칠 사각방패 떠서 판매를 하자. 제발. 삼, 이, 일, 때, 때. 아, 느낌이 왔어. 자, 느낌 왔습니다. 아, 타이밍 길었습니다. 방금 딱 그게 신의 한 수였어. 신의 한 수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투 갑니다. 칠, 축칠 사각방패 삼, 이, 일, 갑니다!
김희원입니다.
레시가 너무 꼬였습니다. 원두님. 시청 감사하고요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원바이.